찍고 있는데?
근데 뭔가 맨날 학교 다닐 때 에코백만 매다가 뭔가 이런 검정색 보따리 가방을 너무 사고 싶은 거야. 근데 그때 바온에서 샀어. 여기저기 매치하기에는 좋은데 뭔가 많이 들어가면 어깨가 너무 아프고 <laughs> 그리고 좀만 넣어도 무겁다. 약간 이런 단점이 있지만 여기저기 하기에는 좋은 것 같아. 여기저기 매치하기에는.
앞지퍼도 있네요.
그래서 이게 모양 잡기가 진짜 힘들거든. 그래갖고 앞지퍼에 다 약간 필요한 것들, 지갑 같은 것들은 다 앞지퍼에 넣어. 그래서 앞지퍼에 있는 거를 보여줄게. 우선 내 휴지를 항상 <laughs>
뭐 할 때 쓰나요?
그리고 내가 입술 바르고 나서 무조건 휴지로 한번 이렇게 닦아내야 하고 그러거든. 그리고 내가 땀이 너무 많아가지고 휴지가 필요해. 그래서 그리고 백설공주 거울.
음. 갑자기 거울을 보시네요?
이게 <laughs> 다이소 거울인데 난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뭔지 알지? 약간 컴팩트하고 얇으면서.
그
근데 이거 대전 다이소에는 이제 없어졌어.
거울 한번 예쁘게 봐봐. 거울을 봐야지. 왜 카메라를 보는 거야? <laughs> 거울을 보라니까?
그래서 이거를 서울에 갔을 때 한 3개인가 샀거든? 근데 2개 잃어버리고 이거 1개 남았. 실화냐? 근데 넌 지갑이 없냐?
나는 지갑 없지.
난 지갑.
음.
엄청 편해. 뭔 줄 알지?
잃어버린 적은 없어, 지갑을?
지갑을 잃어버린 적 딱 한 번 있어. 최근에 술 먹고 술집에 두고 와가지고 잃어버린 줄 알고 막 분실신고 다 했는데 다시 찾아가니까 술집에 딱 하나 있더라고. 지갑. 그리고 에어팟. 에어팟도 이거는 작년 10월쯤에 산 것 같은데. 아니 귀엽지? 케이스.
그거 보여주세요, 키링.
이거는 버논이 곰돌이 캐릭터야.
아, 버논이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버논이? 버논이 너무 귀여워. 에어팟 꼭 챙기는 거. 그리고 나는 화장품을 틴트밖에 안 챙기고 다녀. 이거는 맥 립스틱인데 시뻘건 색이거든요?
색상이 어떻게 해요?
이게 워크워크 웍웍 워크워크. 근데 이게 작년 이맘때쯤에 선배님이 선물해 주셨어.
어,
내 처음 맥 립스틱이야. 이거를 어떻게 바르냐면 전 이걸 베이스로 써요.
아.
베이스 외곽에.
턱에 바르시는 거 아닌가요, 지금?
맞아요. 그냥
오버립을.
그러고 한번 티슈로 찍어내고
이거, 어.
이렇게 하면은 진짜 안 묻어나와. 그지?
음,
나는 안 묻어나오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laughs> 안쪽에 클리오 루즈벨벳 뮤즈시티 이거를 나는 5개째 쓰고 있는 것 같아.
음,
이거 좀 진해서 조금만 발라야 망하지 않는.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찍어 찍어 찍어줘요. 이건 좀 많이 묻어나오는데 이렇게 찍고 나면은 웬만해서는 안 묻어나는 것 같아.
먹는 거 아닌가요, 지금?
<laughs> 어때? 빨개졌지 좀?
오,
이클립스.
음.
이렇게가 내가 맨날 갖고 다니는, 무조건 갖고 다녀야 한, 집 밖에 나오면 무조건. 이게 없으면?
다시 들어가요?
그날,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냥 그날 좀 슬프다? 솔직히 틴트 없으면은 집 밖에 못 나오잖아.
아,
맞지?
맞지, 맞지.
그건 맞지. 그러고 이렇게 여는 거거든요.
음.
이렇게 좀 짜란 짜란.
우와.
이거는 <laughs> 엊그제 산 뉴에라 모자고요. 이게 디자인이 약간 이렇게 약간 타이다이야.
어? 락스로 어제 빨았나요?
아니요? <laughs> 원래 이런 디자인이에요.
음.
한번 써볼게요. 네. 어때?
오, 오. <laughs>
아니, 내가 원래 모자가 좀 안 어울리는데 요새 마스크랑 모자를 많이 쓰니까 마스크 쓰고 썼을 땐 괜찮았어.
괜찮은데?
응, 예뻐.
포즈 한번 잡아주세요.
뭐지?
응? <laughs>
이런 너무 오랜만에 마음에 드는 쇼핑을 한.
지금 옷이랑 잘 어울려서 더 예쁘다.
그지? 그리고
응? 가방 안에서 가방이 나온다고요?
이거는 진짜 옛날에 그냥 진짜 가방으로 이렇게 엄청 잘 메고 다녔던 그런 건데 요새는 많이 안 메고 그냥 파우치로 쓰는데
뭐 들어있나요? 파우치로 쓰는 거면 이거를 뗄만도 한데 끈을.
귀찮죠? 여기에는 혹시 거의 안 쓰는데 혹시 모르니까 컨실러 하나를 여기다 넣고 다니고, 인공 눈물을 요새 많이 건조해가지고 필요해서 넣어놓고 다니고, <laughs> 눈썹 칼, 쪽집게, 볼펜,
음. 쪽집게랑 볼펜까지 나올.
눈썹 그리개, 세상에 하나 더.
응? 눈썹을 밖에서 정리하시는 게 그 취미신가요? 눈썹 세트가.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냥 집에서도 여기다 넣어놓는 건데 그냥 그대로 들고 나온 거라서. 그리고 손톱깎이.
음.
응, 끝이고요.
약간 자처해서 어깨 아픈 스타일이네요.
맞아, 맞아. 약간. 요새 또 막 좀 좋아하는 아이.
어머, 스프레이가 <laughs> 통째로.
내가 또 좀 만족한 쇼핑 아이템. 이게 친구 생일 선물 사러 갔는데 이거랑 더티랑 맡아봤는데 이게 너무 냄새가 좋은 거야.
무슨 향? 읽어주세요.
데드스 가든 레몬트리. 아버지의 정원 레몬 나무.
오.
이게 남자가 많이 뿌리는 거긴 한데
아버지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윤성규야.
윤성규의 레몬트리?
네. 내가 원래 좀 시트러스 향을 좋아하고 그래가지고 내가 엄마한테 쫄라가지고 이거 나 사달라고 해가지고 샀어. 한번 뿌려볼까요?
네.
어때, 냄새나?
여기까지 안 나는데요?
상쾌하고 달달한.
버베나 향 같다.
응?
버베나 향 같아.
이게 뭐야?
몰라. <laughs>
<laughs> 이제는 또 뭐 큼지막한 게 나올까 궁금하다니까요.
이거 내가 아까 입던 옷이고, 뭐야? 어? 속바지였다.
속바지가. <laughs> 속바지가.
<laughs> 여자라면 유교 거리라면 속바지 하나 정도는 무조건.
<laughs>
아까 입던 이게 아까 입고 있었던.
그러면 속바지랑 이것만 이렇게 종종 입나요?
네.
<laughs>
<laughs> 혹시 몰라. 네스티 팬시 클럽에서 작년인가 재작년에 산 그냥 반팔티입니다.
베스트 팬시 클럽 담당자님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도 샀는데 분량 잘 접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머리 집게는 요새는 좀 필수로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 밥 먹을 때나 더울 때는 그냥 찝어버리고 그러면 편하고 좋더라고요. 근데 나도 오늘 비 온다고 해가지고 우산을 <laughs> 챙겨왔어.
오, 우산 취향이 상당히 <laughs> 우산 취향이 상당히 아놀드 파머 이거 알죠?
비가 절대 안 오고요. 어때요? 뭔데? 난 몰라. <laughs> 뭔데? 응.
<laughs>
이런 느낌? 저 100% 천연. 노 주작.
오늘따라 그게 안 보이네요?
아, 짜증나게 좀 하지 마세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한 바퀴 돌아. 끝을 싹 들어봐. 됐어. 인사를 하니까 예쁜 척을 하는 거야. <laughs>
그럼 안녕.
아니야.
왜?
모자로 가려야 돼.